어떤 선수가 있는지 한번 쓱 보고 갑시다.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let's go! 눈에 바로 들어오죠. 램파드 형님, 퍼디난드 형님, 이언 라이트, 파울로 푸트리, 베리, 양발의 슈케르, 테디 셰링엄. 오, 아이콘. 근데 일단 이십일 토츠가 또 센터백이 잘 안 나왔네. 속도가 느리네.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융베리, 테베스 눈에 보이고요. 이언 라이트, 노스텔지어도 보이고요. 어, 파이트, 어, 마스체라노, 램파드, 저메인 데포. 감성적인 느낌보다는 그 능력치로 봤을 때 피온포에서 쓸 수 있는 선수들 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! 자, 일단 램파드 형님 아이콘 이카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램파드 형님도 넣어보고요. 슈케르 형님 괜찮다. 어, 좀 가격 나름 너무 비싸지 않은 선에서 아이콘들을 좀 넣고 가겠습니다. 어, 잘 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간지가 있을 것 같아. 자, 집중하세요. 라이스, 데클런, 라이스. 어, 이렇게 수비 내면 딱 될 것 같은데? 어, 얘 키 겁나 크고 괜찮겠는데? 어우, 겁나 비싸구나. 아, 사카까지만 가자잉. 어, 미패 간지를 챙기려면은 어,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. 어, 이언 라이트 형님은 어, 빼도 될 것 같아. 야, 백사, 백이 너무나 느린데. 그쵸? 이렇게 느리면은 사실 어, 좀 빡세지 않나? 어, 너무 느리지 않나? 어, 이렇게 괜찮겠다. 융베리 뺄까? 어, 융베리 피온포에서 잘 안 쓰잖아. 여기서는 줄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, 너무 강력해서 속가부터 골 결정력까지 좋은 이 수미와 센터백이기 때문에. 파울로 푸트리가 안 좋다는 사람이 워낙 많아서, 아니면 윙백을 여기 양발 좀 있나? 와, 슈케르랑 파울로 푸트리밖에 없어. 파울로 푸트리는 핫시즌 금카 쓸 거 아니면 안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급여를, 오, 급여 나중에 많지 않네. 근데 문제는 금카가 있어야 되는데. 금카 주시와용 에브라 못써. 이 돈 주고 아이유 쓰자. 그냥 아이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잠깐만, 근데 약발이 좀 아쉬우니까 다른 데 볼게요. 아, 아니야 아니야, 아이유. 어, 아이콘 쫙 다 쓰면은 여길 너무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밸런스 안 맞게 짜는 것보다 어, 그냥 쓸만한 선수들 요렇게 짜고 어, 요런 데도 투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구독. 어, 빅터 모지스 칠카. 적응도랑 풀 컬러 다 받으면은 와우, 뭐야, 수미 써도 되겠네. 속력과 속력의 공격 능력치 어, 나오고, 짧은 패스 크로스 스탯 높고, 프리킥 얘로 안 차가는 거 상관없고. 야, 얘 중미나 수미도 볼 수 있겠다. 오, 약발 사. 아니 진짜 다 좋은데 와, 윙백이 갑자기 확 애매해지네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급여 십짜리 이하 중에서 속도 되고 수비 능력치 있으면 그냥 갖다 때려 박아볼게요. 파비안스키, 골키퍼잖아. 씨, 뭘 보는 거야 멍청아. 이미 썼잖아. 죄송합니다. 구독. 시청자분께서, 시청자분께서 추천주신 사발레타를 육 화까지는 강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육 화로 강화했다 가정하고 가겠습니다. 어, 육 화까지는 급여가, 아, 능력치가 낮기 때문에 강화 시도 여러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 안되면 에브라라도 써. 어, 자리, 자리라도 지켜. 그리고 위에를 좀 더 좋은 거 쓰자 차라리. 진짜, 어, 정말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굳이 굿대요 꼭 이 팀을 내가 너무 팬이라서 진짜 웨스트햄 너무 꼭 써야겠으면은 어, 차라리 여기 자리만 지키는 용도로 일단은 어, 그리고 육 더 올릴 수, 육, 육. 그럼 여기다가 차라리 양발잡이 파울로 푸트리 어, 한 시즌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우리 지성팍에 또 엄청 친했다고 하죠. 칠 카까지는 강화해서 쓸만하겠다. 어, 육 카 겁나 쌓인 거 보니까 칠 카로다가 박읍시다. 원래는 융베리, 파울로 푸트리, 램파드 다 아이콘을 쓰고 싶었으나 어, 아이콘? 아, 융베리는 아이콘 올릴 수 있겠다. 아, 융베리까지는 어, 한 사백억으로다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열한 명, 어, 요렇게 가는 게, 어, 급여 딱 맞아. 원래 원했던 대로 아이콘을 쓸 수 없어서 살짝 아쉽지만, 왜냐면은 지금 폰테랑 소우체크, 라이스가 너무 좋아요. 이 네 명이 안정적이고 램파드, 슈케르도 좋고 이렇게 있으면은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면 이 방법도 있겠죠. 아, 이 방법이 나, 나을 수도 있겠다. 아, 파이브백이 답일 수도 있겠다. 어, 파이브백도 괜찮겠다. 어, 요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안전해요. 어, 수비적으로는 능력치들이 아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팀 어때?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나이스!